ISFJ의 첫사랑 기억법. 내 마음속에 여전히 남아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은 이제 내 곁에 없지만 그 사람을 사랑했던 나는 아직도 내 안에 살아있어요. 이 말은 누군가의 독백처럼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ISFJ라면 이 한 문장이 얼마나 정확한지 고개를 끄덕일 것입니다. 그들에게 첫사랑은 그저 지나간 추억이 아닙니다. 그건 지우지 않는 감정, 잊지 않는 마음, 그리고 돌아보며 스스로를 다정히 안아주는 장면입니다. 첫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헌신의 시작이었다. ISFJ에게 첫사랑은 단순히 좋아했던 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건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마음을 내어준 감정의 헌신입니다. 처음으로 누군가의 안녕을 걱정하게 되고 그 사람이 상처받지 않기를 바라고 그의 하루가 잘 흘러가길 속으로 기도하게 되는 순간, 그 모든 것이 ISFJ에게는 첫사랑의 기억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사랑했던 마음은 그 사람이 떠나도 관계가 끝나도 쉽게 정리되지 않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한번 좋아한 게 아니라 한 시절을 함께 살았어요. ISFJ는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사람을 자신의 마음의 집에 들입니다. 그리고 그 집을 정성껏 꾸밉니다. 걱정, 배려, 뒷바라지, 조용한 응원, 작은 선물, 보이지 않는 감정 노동까지. ISFJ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채워갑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끝나더라도 그 감정은 마치 집안에 오래 머문 따뜻한 향기처럼 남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느꼈던 사랑, 그리고 말할 수 없었던 그리움. ISFJ의 첫사랑은 말보다 행동이 많습니다. 많은 ISFJ들은 고백하기보다는 상대의 스케줄을 챙기고 아플까봐 걱정하며 음료를 건네고 지나가듯 말한 것을 기억해서 준비합니다. 사랑이란 이름을 붙이지 않아도 그 사람을 위해 마음 쓰는 그 모든 순간이 이미 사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이 상대에게 정확히 전해졌는지는 늘 불안합니다. 그래서 많은 ISFJ들은 전하지 못한 진심 때문에 오랫동안 마음이 아픕니다. 기억 속에서 혼자 사랑을 다시 꺼내보는 사람. ISFJ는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기억하고 혼자 곱씹고 그때의 마음을 되돌아보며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그리고 첫사랑의 기억은 다음과 같이 남습니다. 그때 그 사람에게 미소 지을 수 있어서 참 좋았어. 나 혼자만 좋아했는 줄 알았지만 그 시절에 내가 진심이었다는 건 확실해. 사랑받지 못한 게 아니라 사랑한 것만으로도 내 삶이 아름다웠던 시간. 이러한 기억 방식은 ISFJ가 사랑을 결과보다 진심으로 기억한다는 증거입니다. ISFJ-A, vs ISFJ-T, 기억의 방식, 회상의 깊이. ISFJ-A, 조용한 회상 속에 감정을 정리하는 사람들. ISFJ-A는 상대적으로 감정을 더 잘 통제하며 자기 안에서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첫사랑이 이루어졌든 아니든 그 감정을 스스로 해석하고 그때의 나는 참 예뻤다고 다독일 줄 압니다. 그땐 그랬지. 내가 누군가를 그렇게 좋아할 수 있었던 건 참 소중한 경험이었어. 비록 결과는 없었지만 그 시간만큼은 내 마음이 진짜였으니까. 이런 식으로 첫사랑을 아름답고 고요한 추억으로 보관합니다. ISFJ-T, 감정의 여운에 오래 머무는 사람들. ISFJ-T는 감정을 더 강하게 느끼고 그 여운에 오래 머물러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첫사랑을 쉽게 놓지 못합니다. 가끔은 지나간 사랑이 현재의 자존감에도 영향을 미칠 정도로 깊이 받아들입니다. 내가 그때 조금만 더 용기 냈다면 어땠을까? 왜 난 그렇게밖에 못했을까? 혹시 그 사람이 날 조금이라도 좋아했을까? 자기 비판이 강한 이들은 자신의 미숙함에 오래 머물며 스스로를 자주 탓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그들은 스스로를 이해하고 성장합니다. 그리고 결국 이렇게 말하게 되죠. 그때 나는 서툴렀지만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만은 분명해. 실제 이야기, 그 감정은 끝났지만 내 삶엔 여전히 살아있어요. 그 사람을 좋아한 건 고등학교 2학년 때였어요. 하루 종일 그 사람 생각만 하고 급식 시간에 같은 반이 되길 기도하고 시험 끝나면 초콜릿을 몰래 책상 위에 올려놓고 도망쳤죠. 고백은 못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때 내 마음은 지금까지 느껴본 감정 중에 제일 순수했어요. 그 사람은 지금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을지 모르지만 그 시절의 나는 아직도 기억나요. 사랑받지 못했지만 사랑했던 내가 참 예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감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더 다정해졌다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자신에게 물어보면 좋은 질문들. 나는 첫사랑을 왜 이렇게 오래 기억하고 있을까? 그 사람보다 그 사람을 좋아했던 내 마음을 더 그리워하는 건 아닐까? 그때 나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지금 다시 돌아간다면 그 사랑을 표현할 용기가 있을까? 사랑은 꼭 결과가 있어야만 의미 있는 걸까? 결론. 그 사람을 사랑했던 나는 지금의 나를 따뜻하게 안아준다. ISFJ의 첫사랑은 사라진 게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 보관된 정서의 유산입니다. 그 기억은 조용하지만 무언가를 결정할 때, 누군가를 만날 때, 상처를 치유할 때 자신도 모르게 나를 지켜주는 감정적 벽이 됩니다. 사랑은 끝났지만 그 사랑을 품었던 내가 지금의 나에게 말해줍니다. 너는 누군가를 그렇게 깊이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괜찮아. 다시 사랑해도 돼.